예, 현호가 가고 있었는데 못 찍었네요. 샬롬. 예, 현호가 길을 건너고 있는 게 기둥 사이로 보입니다. <laughs> 예, 현호가 지나갔었는데 현호는 벌써 지나갔네요. 예, 새가 짹짹 노래하고 있습니다. 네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저희 아파트 아침 풍경입니다. Angel Song 집 아침 풍경입니다. 오늘 아침 일찍 아저씨들이 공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무슨 공사인지는 모르겠네요. 아이들이 다 폰을 보면서 핸드폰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하늘이 오늘도 맑고 깨끗한 하늘이네요. 푸른 하늘이네요. 참새도 전기줄에 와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아침이에요. 일어나세요 <laughs> 하는 것 같네요. 네, 저런 새소리를 듣고 깨야 되는데 현호는 알람 소리 맞춰놨는데 또 어제 늦게 자서 계속 알람이 울려서 알람 소리 좀 바꿔라 하고 엔젤송은 알람 소리가 제일 <laughs> 싫다고 했습니다. 네, 새소리 듣고 일어나는 어, 좋은 아침 시간 지내세요. 네, 구름이 은은하게 <laughs> 깔려있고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. 오늘은 된장찌개를 했는데 현, 은호는 못 먹고 가고 현호가 좀 먹고 갔습니다. 저기 모닝글로리가 있네요. 모닝글로리가 한 송이 피었습니다. 네, 여기도 많네요. 여기도 한 송이 있고 저 속에도 한 송이가 피어 있네요. 네, 여기 소나무가 있습니다. 소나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. Thank you. 샬롬 감사합니다. Thank you.